좀 재밌었어요. 예술로 정말 재밌고
웃기고
그래가지고 잘했어요. 아무튼 아무튼 잘했어요.
선생님들도 너무 착하시고 너무 음, 예쁘, 예쁘다는 건 뭐 어쨌든 예쁘시고
이렇게 재밌게 했으면 좋겠어요, 앞으로도.
우리 학교는 용인의 좀 외곽에 위치한 전교생 열네 명의 작은 학교입니다. 지리적 특성상 아이들이 문화예술 활동을 할 수 있는 시설이나 인프라 같은 것이 좀 부족, 부족한 상황입니다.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문화예술을 접할 수 있을까 저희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예술로 탐구 생활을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.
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예술 교육에 대한 어, 관심이나 좀 애정이 큰 편이에요. 그런데 아무래도 어, 전공자가 아니다 보니까 거기에서 오는 한계점이나 어, 아쉬운 점이 좀 있었거든요. 교육 과정에 대한 어떤 이해나 또 아이들에 대한 부분은 어, 제가 맡고 어, 수업에 대한 고민은 또 예술가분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주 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.
자, 한번 손을 들어서 이야기해 볼게. 자, 우리 현우 한번 얘기해 보세요.
뭐 예술로 같은 거 경우는 앉아서 뭐 조용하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다양하게 활동도 하면서 공부도 하면서 배우는 게 재밌, 재밌으니까.
바다에 관한 수업을 많이 한 것 같았는데 물고기 인형을 가져와서 그 뱃속에 쓰레기를 꺼내서 보여주는 그런 활동이 있었거든요. 바다가 지금 너무 더러워져가지고 사람들이 쓰레기를 많이 버리지 않고 일회용품을 많이 사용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학교 수업에서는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하잖아요. 활동을 안 하고 앉아서 어, 손으로 연필을 쓰는데 어, 예술로에서는 막 몸으로 활동을 하고 자기가 직접 해볼 수 있는 경험이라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뭐 만들기 하는 거를 좋아하거든요. 그리기도 좋아하고 물감도 좋아해요. 재밌고 그래요.
저희가 하는 과정이 사실은 결국은 각각의 예술 장르들이 생각하는 걸 표현하는 과정이고, 학교 역시 생활하면서 필요한 내용들을 이제 같이 배우는 과정이잖아요. 결국은 예술과 교육과 그다음에 우리들의 아이들의 삶이 사실은 각각 떨어져 있지 않고 같이 뭉쳐져 있다는 걸 사실은 저도 이번에 많이 느꼈고, 그것들이 아이들에게 전달됐으면 좋겠다. 그리고 그것들을 잘 하기 위해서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
이 과정이 왜 중요한가 저도 한번 고민을 해봤어요. 어, 뭔가 따로따로 있는 것들을 하나로 한 주머니 안에 잘 넣어서 그 안에서 아이들이 굉장히 큰 주머니 안에서 굉장히 자유로운 표현들, 또 근데 그 자유롭지만 그 안에서 우리가 지켜놔야 될 규칙들을 잘 배울 수 있다는 생각을 했고요.
레고로 만들어서 코딩 짜는 게 제일 재밌어가지고 기억에 남았어요.
평소에는 막 미술로 막 하, 할 때는 막 그림만 그리다가 레고가 막 움직이고 막 코딩을 짜서 허브에다 막, 막 연결하고 그런 거.
어, 막상 다 만들고 코딩을 짜는 게 뿌듯했어요.
쏘사라 쏘사라 청룡항룡이 원래 얘기하기를 잘 몰랐는데 쏘사라 쏘사라 청룡항룡 이야기를 하다 보니 더 이야, 옛 이야기를 자세하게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네, 사실 동욱이가 용들의 계획을 다 알고 있었다오. 아이, 좋아요. 그럼 우리 하늘에서 다시 만나요. 아니, 저게 뭐야? 청룡 황룡을 들 거라.
친구들이랑 연극을 하는 게 재밌었어요. 친구들이 좀 웃기고 함께 해야 하는 거다 보니까 그랬어요.
선생님이 그 관악 파트하고
노니까요. 놀 수 있는 시간을 아이들한테 많이 제공하니까요. 놀면서 자연스럽게 학습을 좀 습득할 수 있는 그런 수업이기 때문에 음, 앉아서 하는 수업보다 훨씬 재밌지 않을까요? <laughs>
지역의 이야기를 아이들의 상상력과 어, 어떤 새로운 표현력으로 저희가 다가가려고 했던 점이 기획의 의도였고요. 어, 그 과정에서 저희가 접목했던 장르가 연극과 국악을 표현 매체로 해서 미디어 아트 음악극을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의도가 있었는데, 그 안에서 아이들이 정말 지역의 이야기에 대한 애착심을 갖고 더 친근하고 재밌게 다가갔던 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.
국악이나 영화나 연극 한 장르의 것을 할 때는 단편적이다, 뭐 투디다, 예술로 탐구생활은 뭐 쓰리디, 뭐 포디 그 이상의 표현 가치가 있는, 그리고 아이들에게 받아들이는 속도도 좀 이게 그냥 일편적으로 받아들이는 거와는 다르게 아이들의 그 텐션이 너무 달라요. 그래서 이 꼭 필요하고 계속 갔으면 좋겠습니다.
맨날 이렇게 예술 말고 교과서로 수업을 하면 앉아서 하는데 예술로 탐구 생활은 막 친구들이랑 대화를 하면서 서서도 할 수 있고 앉아서도 할 수 있고 코딩도 할 수 있어서 재밌어요.
우리 아이들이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서 음, 예술이라는 게 먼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사고를 저희가 말로 뭐 글로 표현하듯이 국악, 연극으로도 표현해보는 그런 기회를 가져본다면 이 프로젝트의 수업이 잘 적용되지 않았을까 싶어요. 세 분의 선생님들이 함께 협업을 했다는 점, 그런 데에서 아이들도 서로 협동하고 협업하는 그런 모습을 자연스럽게 배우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